아, 제가 팠는데 말이죠. 이렇게 기쁠 수가 있습니까? <laughs>
구독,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 경기도 여주의 어, 작업장에 나왔습니다. 안개가 많이 끼어가지고 어, 오기가 상당히 힘이 들었습니다. 근데 잔뜩 기대를 하고 왔는데 오늘은 아, 그래도 볼만한 돌을 열심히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만난 돌입니다. 아, 수목이 아, 우거진 그런 돌인데요. 사이즈도 괜찮고 그림 형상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감상을 해볼 만하죠. 목속의 그림이 나와 있는데 다른 돌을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 어, 제가 숲을 찾아서 아, 보니까 세필석입니다. 아, 세필석이 아, 쌍봉의 바위 경석을 이루고 있는 형상인데요. 돌, 아, 상단의 마모도 좋고 좌우에 예, 여백도 잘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오늘 또 시작이 좋네요. 어, 자구리 잘 먹었습니다. 아, 변화도 괜찮고 말이죠. 돌은 그런대로 잘 생겼네요. 아, 골도 잘 썩었고 말이죠. 괜찮네요. 청석에 변화가 있는 돌입니다. 아, 수만에도 한번 올려놓고 연출을 해봐야겠네요. 양쪽으로 아, 생겼는데 이렇게 봐도 되고 괜찮네요. 아, 그전에 풀이 많아가지고 올라오기가 상당히 힘이 들었는데, 아, 지금은 그래도 풀이 많이 거쳐가지고 괜찮네요. 그래도 <clears throat> 돌밭에 오면은 돌을, 아, 좋은 돌을 취석하지 못해도 왠지 모르게, 아, 마음이 풍족해지고, 아, 포근함을 느낍니다.
아, 올라가기가 힘드네요. 완전히 급, 아, 구십 도 급경사입니다. 저 멀리 포크레인으로 골재를 파고 있네요. 저 꼭대기 보이는 곳이 작업장입니다. 지금부터, 어, 장소를 이동해서 다시 저 꼭대기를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아, 여러분, 고지가 눈앞이네요. 아, 열심히 해서 올라왔습니다. 아유, 힘드네요. 아, 상당히 까팔아가지고 열심히 올라왔는데, 아, 힘든 만큼 보람이 있어야 할 텐데 말이죠. 칼라 미석입니다. 아, 돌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아, 봉이 잘 나와 있습니다. 아, 물로 씻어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볼거리를 주네요. 석질은 아주 최고입니다. 이따가 물에 씻어가지고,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돌은 그림은 아주 잘 나와 있는데요. 옥석에 상경의 그림이 담겨 있, 있습니다. 그림이 아주 볼만합니다. 호박석에 까만, 어, 어리한 이 그림이 나온 돌을 열심히 팠는데 말이죠. 아, 꽝이네요, 꽝. 해가 떠오르는 형상 같은데 좀 약해 보입니다. 청석입니다. 석질은 상당히 좋은데, 아, 중앙에 골이 있어가지고 열심히 파가지고, 에, 봤는데 좀 더 변화가 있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아쉬움을 적어야겠습니다. 석질은 참 좋은데 말이죠. 아, 너는 여기 있어. 산경의 그림이 돌 모양은 좋습니다. 좌측에 능선이 둥그렇게 잘 먹었는데요. 봉도 잘 나왔는데 우측에 에, 평원이 전 평원석의 형태가 많이 오므라들 들어 있습니다. 좀 더 길게 늘어져 있더라면 아, 이 돌은 아, 석질은 청석입니다. 석질은 상당히 좋은데 우측에 아, 평원이 전 부분이 짧다는 게 흠입니다. 월석입니다. 월이 중앙에 아주 잘 떠 있습니다. 아, 오늘 또 뭐 마음만 즐겁고 아, 돌은 못 주워서 활짝 웃고 가라고 이렇게 월석을 내 앞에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월은 중앙에 잘 떠 있네요. 활짝 웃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 산은 상당히 깊어 보이고 웅장해 보이는데 아, 좌측으로 늘어진 능선이 좁은 게 흠입니다. 아, 석질도 좋고 봉은 아주 힘차게 잘 솟아 있습니다. 그런데 돌려봐도 그렇고 아, 이쪽 면은 좀 그렇네요. 설산에 눈도 녹지 않은 상태에 산봉우리만 우뚝 서 있습니다. 아, 우측 능선이 쭉 곱게 좀 더 뻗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아, 지금 보시는 이 돌은 아, 성경에 그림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돌 사이즈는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문양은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아, 기암이 어, 늘어져 있고 계곡에 골짜기와 겹겹이 협산이 이루어져 있는 형상으로 아, 그림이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아마 산이 상당히 아, 깊어 있는 아, 그런 산 같습니다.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은 꼭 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산이 없겠죠. 아, 그래도 소품 사이즈지만 그래도 오늘 볼만한 걸 찾았습니다.
연출을 해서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돌은 목문석의 에, 석질입니다. 돌이 아주 재미나게 생겼지 않습니까? 산에 능선이 늘어져 있고 저 위에 보이는 봉우리는 어떻게 저렇게 넓게 형성이 돼 있을까? 한번 올라가 보고 싶네요. 네, 저기는 아마 신선이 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동글동글하게 돌에 마모도 상당히 좋은데 중앙에 저 멀리 조그만한 태양이라도 떠 있더라면 참 희망사항입니다. <laughs> 감상을 해붙여야겠습니다. 이곳에도 아, 이제는 선별기를 설치하기 위해서 아, 모든 기계를 장비를 다 동원해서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네요. 이젠 뭐 이곳에 오기도 힘들어지네요. 또 월석을 봤습니다. 돌마모도 좋네요. 두 번씩이나 만나는 이 월석은 항상 반가움을 선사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또 작업장을 이잡듯이 살피고 있는데 욕심을 비워야 되는데 명석을 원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꼭 아주 좋은 돌을 한 점 찾을 것 같은데 또 볼만한 건 뭐 취석을 했습니다. 했는데 또 사람의 욕심이란 게 또 그렇지 않습니까? 저 비행기 사격장입니다. 이곳이 그 옛날 수많은 애석인들의 심금을 울렸던 이 여주 사격장인데요. 이곳에 돌들을 다 파가지고 이리로 앵겼습니다. 옛날에도 건천에서 좋은 돌을 많이 취석했는데 말이죠. 지금은 그런 돌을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죠. 어, 오늘 또 열심히 아, 돌밭을 누볐지만 마음에 담은 명석은 <laughs> 못했습니다. 아, 꿈이 너무 큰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볼만한 돌은 취석을 했어요. 아쉬움을 뒤로 하고 오늘은 벌써 어느덧 서산에 해가 뉘어뉘어 져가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이 남은 이 돌밭 한번 더 찾아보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세필석을 한 점 봤는데요. 어떤 형상을 나타내지는 못하는데 그림은 중앙에 잘 나와 있는데 오늘 이 돌을 보는 <clears throat> 영상으로 에, 오늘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탐석을. 어느덧 해가 져가네요. 음, 내일을 기약해야 되겠습니다. 허무한 마음을 뒤로 하고 오늘은 탐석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왠지 모르게 아, 허무함이 좀 남네요. 기대를 잔뜩 하고 왔는데 좀 더 나은 아, 수석 길잡이가 되기 위해서 아, 앞으로는 열심히 아, 탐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돌을 오늘 제가 여주 작업장에서 아, 탐석을 하여 아, 집에 가지고 와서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바위경으로 아, 변화도 상당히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먹어가지고 어, 변화가 괜찮습니다. 석질도 청석이고 상당히 피질이 좋습니다. 돌 마모나 뭐 어디 각진 데도 없고 상당히 편안한 돌입니다. 특히 이, 이 상단 부분에 어, 골이 많이 파져 있습니다. 온갖 풍파를 겪고 어, 지금까지 아, 오늘 저에게 이 돌을 아, 취석하게 해준 아, 석신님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한 점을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이 돌 또한 오늘 아, 여주 작업장에서 취석한 돌입니다. 세필석인데요. 어, 쌍봉의 그림이 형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돌도 편안하고 어, 각진데도 없고 돌 마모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만 우측 반위가 좀 더 넓게 형성이 됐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대로 그래도 어, 감상을 하고 한동안 그래도 보고 지낼만 합니다. 어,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상단에 어, 월이 뜨고 뭐 여러 가지 형상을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돌에 그런대로 아, 생긴 대로 감상을 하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clears throat> 탐석을 나간 보람이 있네요. 명석은 못했습니다만은 감상할 만한 돌, 어, 두 점 올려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초밥길잡이 구독자 여러분 사랑해요.